입술 이렇게 빡, 또 빡세게 발랐어.
아, 한 번 발랐는데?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놓고 입술은 나올 것 같아서 발랐대.
아, 일부러.
혹시 나올까 봐.
지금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모셨어. 드디어 모셨어요. 캐나다에서 가장 존경받는 직업이 뭐다? 뭐요?
아,
<laughs> 아, 이런 걸 해야 될 거 아니야.
간호사요! 간호사!
아니,
보셨는지 다시.
캐나다에서 가장 존경받는 직업 일 위가 nurse입니다.
어.
오. 오늘 간호사를 모셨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마음이 아슬아슬해.
왜?
왜냐면 네가 지금 아기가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
아, 네, 그쵸.
지금 오늘 방송을 찍는 날이 아, 구월 일일? 오케이. 구월 일일인데 due date가 언제지?
오 일이요.
구월 오일. 하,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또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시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마음이 되게 불안불안한데 그럴수록 영상을 찍기 참 <laughs> 적합한 nurse가 된 지 얼마나 됐는지, 그리고 어떤 포지션으로 일하는지 하고 싶은 말 그냥 한번 일단 쫙.
음. 아,
음.
저는 이천십일 년에 졸업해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고, 중환자실에서 일하고 있는 registered nurse입니다.
어. 음.
shift는 저희는 아침, 아니, 아침이랑 저녁 두 개밖에 없는데,
어. 아, 그럼 두 교, 이 교대.
네, 열두 시간씩.
그러면 shift는 어떻게 정하는 거야? 음.
맨날 다 다른데, 그냥 로테이션이 맨날 달라요.
음.
뭐 아침, 아침, 저녁, 저녁 막 이렇게 하거나, 뭐 아침 두 번, 저녁 세 번 뭐 이렇게 하거나.
어. 그럼 연초에 너 어떤 shift에서 일하고 싶어? 그러면 자기가 정하는 거야?
아니, 아니요. 그냥 다 정해져 있어요.
다 정해져 있어.
예, 근데 뭐 맨날 바꾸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맨날 아침만.
어. 그렇구나. 그럼 힘들지 않아? shift 바뀔 때마다?
힘들지. 근데 바뀌면 힘드니까.
어. 어.
카라, 카라.
알아?
어.
괜찮아, 볼 것도 없는데. <laughs> 아, 그렇게 하는구나.
음, 그렇게.
근데 shift는 이제 좀 적응이 됐겠다, 근데. 하다 보니까.
그지, 그지. 근데 여덟 시간 하는 데도 있고, 근데 보통 열두 시간으로 많이 바뀌는 추세.
어, 어, 인지야.
네?
병원에 들어가잖아.
네.
병원 들어가기 힘들다며.
병원이요?
어.
아니요, 다 들어가요.
근데 일반 클리닉도 있고 병원도 있잖아.
오히려 클리닉 들어가기 힘들걸.
클리닉도 들어가기 힘들어?
아, 왜냐면 이제 뭐, 아워가 좋으니까.
응. 아, 아워가 좋아. 그럼 shift.
클리닉은 밤에 안 해도 되잖아.
아, 클리닉은 밤에 안 하지.
밤에 일하는 게 사실 힘들죠.
겸손하네.
그러면은, 그래, 엄청 겸손하네. 그럼 클리닉은 돈을 더 적게 받나? 밤에 일이 없으니까?
어.
카메라 보면서 얘기해.
안 먹어. 밤 shift는 그러면 돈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거야?
아, 네, 맞아요.
어, 어,
알버타는 밤 shift 하면은 한 시간 오 분씩 더 줘요.
어. 알버타는 다른 주, 주마다 또 다르고.
네, 주말.
아, 그렇구나. 근데 좀 알버타 좀 많이 받는 편이지 않나?
네, 좀 많이.
그, 그 캐나다에서 간호사로서 돈을 제일 많이 받는 주가 어디야?
제가 알기로 사스카춘이라고 알고 있는데, 음, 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사스케추완. 두 번째가 알버타주. 그렇구나.
이야. 이야.
자기가 우리 사스카추로 이사 어떻게 생각해? <laughs> 졸업 후 사스카추 고고싱?
아, 바뀌었을 수도 있고.
아, 바뀌었을 수도 있고. 근데 내가 알기로도 알버타가 좀 많이 받는 편이라고 하더라고.
음, 알버타가 좀 많이 주는 것 같긴 하더라.
어, 밴쿠버는 같은 시간으로 근무해도 아는 사람은 뭐 오 불 혹은 팔 불 정도 더 적게.
오백, 응, 한 시간에, 그지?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연간이면은 거의 만 불, 한국 돈으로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 거야. 어. 근데 너 밴쿠버 있었잖아. 그러면 그 혹시 그 페이 때문에 일부러 학교를 이쪽으로 많이 조금만 더 보려고 여기까지 유학을 온 거야?
음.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어.
그건 아니고? 그럼 어떻게 여기 오게 됐어?
아, 그때는,
사랑 때문에? <laughs> 그거 말해봐.
그때 뭐, 아직, <laughs>
아직, 아, 오케이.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아, 그거
아, 이거.
편집, 편집.
아, 편지 절대 안 해, 이런 거. <laughs> 절대 안 해. 뭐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아, 저, 아, 왜냐면, 가- 고등학교 때 졸업하고 난 바로 이제 nurse가 되고 싶었는데, 그러려면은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유비씨는 이렇게 prerequisite 해야 되는 거지.
아, 그때부터. 음. 어.
가서 일 학년 공부 못하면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그거를 해야지 점수가 돼야지 그 다음에 nursing과를 갈 수 있는 거야?
나, 그치. 아, 그러니까.
어. 근데 여기는 유브에이는 그냥 고등학교 점수로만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근데 U of A는 바로 받았어요. 네, 바로 일 학년 때부터 들어갈 수 있고. U of A 아니면 맥매스터, 온타리오.
맞아. 아, 온테리오도.
네. 어, 이제 밴쿠버도 사실 딴 데 많아요.
어,
막 랑가라라는 칼리지도 있고 비씨아이티도 있고 여기 네이트처럼 뭐 더글라스 있고 퀀틀런 있고 진짜 많은데 네 많은데 그래서 이제 막 한국 부모님은 막 뭔가 주립 대학을 가야 된다 또 막 이런 게 있잖아.
어, 어, 어. nursing과가, 어, 좀 더 좋은 데야. 그치.
그러니까 또 그런 그런 데 가지 말고 차라리 주립 대학 가라.
아,
그래서 또 그렇게 돼.
아.
근데 사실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근데 나 그, 어. 그리고 내가 그거 물어볼래 했거든.
지금 말하려고 했던 게.
그치, 내가 물어볼래 했어.
응.
어,
우리는 국가고시를 봐서 어차피 다는 거기 때문에 어느 학교가 중요하지 않아요.
어. 전혀 중요하지 않아?
네, 전혀.
전혀? 아, 그렇구나.
어차피 국가고시 패스해서 되면 알엔이 되는 거고 아니면 페일이면 아니니까.
현, 어, 지금 일하는 데는 몇 년 됐다 그랬지?
지금 일하는 데는 이천십이 년부터 했으니까.
칠 년 된 거야?
그래요.
솔직하게 말해봐.
뭐야?
칠 년 동안 월급 얼마나 올랐어?
칠 년 동안 거의 뭐, 하- 글쎄.
궁금해. 어.
한 시간에 십 분은 더 오른 것 같은데?
십 불이 올랐다고? 아, 칠 년이니까. 그러면은 뭐 일 년에 일 불 삼십 센트 정도.
네, 뭐 일 분 something씩 올린다 하면, 예, 스타팅, 스타팅 얘기하는 거죠.
어, 스타팅 자체가?
어.
스타팅 얼마나 돼?
찾아볼게. 내가 시험을 시작했을 때가 삼십 몇 불이었던 것 같은데, 삼, 예, 요즘은 더 오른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대학 졸업하고 나서 처음 받는 웨이지가 삼십 몇 불이야?
네, 네,
우리 지망생들 빨리 찾아가야지.
그렇구나.
네.
삼십, 삼십육 불 팔십육 지금.
삼십육 불.
삼십육 점 팔육.
스타팅이?
스타팅이.
어.
삼십육 불 팔십육.
그러니까 지금 내, 내 생각에 내가 했을 때 삼십삼 불인가 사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
알버타가.
조금 더 올랐네.
와, 좋다. 그러면은 간호사로서, 알엔으로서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맥심이 정해져. 계속 끝까지 올라갈 수는 없잖아.
아, 그지, 맞아. 오십 몇 불인 것 같아. 오십.
사십팔 점 삼칠.
아, 거의 오십.
어, 사십팔 분 삼십칠.
근데 그게 막 shift differential이라는 게 있어.
계산 때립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다 합치고 뭐 night shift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불하고 그러면 이제 generally around like 오십이 불?
어, night shift하고. 어, 아, 그렇구나.
막 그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아.
나 그거 들었어. 그 캐나다 자격증은 또 미국으로 호환이 된다고 들었거든.
응, 이번에 바뀌었더라고.
그럼 너 자격증도 이렇게 너 미국 가서도 간호할 수 있는 거야?
저는 근데 근데 나는 이천십일 년에 졸업해가지고 그때만 해도 예, 씨알엔이라고 Canadian Registered Nurses exam이었는데 이제는 엔클렉스로 바뀌어가지고 미국 똑같은 시험.
어, 호환이 안 될 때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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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냥 하면
음, 언니네 시험 보면 언니는 미국 가면 돼.
그것이? <laughs> 어, 그리고 아니 미국이 더 페이가 높다고 하더라고.
미국이 훨씬 높죠.
아, 훨씬 높아?
훨씬
예, 미국은 근데 한국처럼 병원마다 또 다르잖아.
그렇지. 또 병원에서 받는 거잖아.
뭐 대학병원이면 더 많이 주고 뭐 큰 병원이면 더 많이 주고 하니까
그치. 아, 그러니까 대학마다 다르고 과별로 다르고 하는 거구나.
미국으로 가야 되겠네.
그런 것 같아요.
아, practicum 네가 받을 거 아니야, 학생을.
아, 예, 가끔 봤죠.
어. 나는 이제, 이제 nursing을 들어가니까 궁금한 게 있어. practicum을 갈 때 학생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뭐 주사도 놓을 수 있어?
학생으로서? 어, 다 그지.
주사도 놔?
음.
근데 supervision 아래서.
해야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왜냐면 practical 하면서 배워야 되니까.
배워야 되니까.
어쨌든 해야 되잖아.
어,
음, 링게도 다 놔봐야
환자는 뭔지요?
링게도 놔봐야 되고.
되고, 뭐, 주사도 놔봐야 되고, 뭐.
환자는 뭔지요?
Practicum 할 때는 다 인스트럭터가 먼저 하고, 인스트럭터랑 같이 하고, 음, 그
음. 아, 보여주고 나서. 어,
이 질문이
다음에.
어.
있는데 환자도 그걸 아나요? 저 사람이 학생인지?
환자도 내가 practicum인 거 알아? 나 practicum, 아, 너한테 안 할 거야.
아, 보통 얘기해요.
이러면 어떡해.
보통.
아, 미리. 근데 환자가 거부한 사람 없어?
음, 근데, 거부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
음,
굉장히 찝찝할
있어.
음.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그러지 않아요.
어, 나이스하네.
어, 야,
음. 아, 중환자실은 근데 그, 그 일, 일, 이 학년 때 하는 사람이 없고, 이제 마지막 실습, 사 학년 마지막 실습.
아직 베테랑들을 보내주는구나.
마지막 실습 때는 갈 수 있어요.
손이 많이 가니까.
마지막 student nurse가 할 수 있는.
어, 근데 supervision 없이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어?
그러니까 뭐 몇 번 이거를 뭐 했다 그러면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거지. 뭐 주사를 뭐 몇 번이 나와서 선생님이 몇 번, 세 번 다 봤다, 체크 받고, 그러면 이제 자기가 혼자 할 수 있고.
아, 어, 어. 나 그거 들었거든. Practicum 가가지고 그때 잘 보이면 나중에 또 하이어가 더 잘 될 수도 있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마음에 들어야, 아, 마지막 실습 때.
마지막 실습 때, 마지막 실습. 왜냐면 일, 이 학년 때 practicum 한다고 언니를 하야 할 거 아니잖아.
아, 그때가 제일 중요하구나.
사 학년 때가 제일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음.
그때 조금 잘 보일 수 있는 팁을 좀 나한테 알려줘.
아, 티? 한 성실?
어.
<laughs> 어, 성실함.
성실함? 근데 말이 조금 부족하거든.
그래도 성실함이면, 음.
네 생각. 그래도 성실하면 좀 잘 보일 수 있어?
그래서 항상 뭐 일찍 오고, 어?
일찍 오고, 오케이.
이렇게. 어. 리포트 받으려면 어쨌든 십 분이라도 일찍 가면 그 위, 주는 nurse는 기분 좋잖아.
어, 좋게 보고, 그렇지.
어.
또 일찍 가는 거 잘할 수 있어.
<laughs> 그죠? 성실함.
어, 그거 전날부터 가 있을 수도 있어. <laughs> 맞아. 하이어만 해준다면 나 전날부터 잠 안 자고 갈 수 있다. 나 문 앞에 텐트 치고 기다릴게. 또 두 번째.
그리고 confidence? 막 자신 있게, 어.
자신감 있게. 근데 학생인데 어떻게 자신감이 있어?
아니, 그러니까 막 너무 이렇게 막 위축되고 막 이런 거보다 여기 애들은 또 그런 거를 중요시 여기잖아요.
나 몰라 이런 거 말고 자신감 있어 하는 거. 어, 어.
물론 너무 그 돈으로 지나치면 선생이 좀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음, 음,
얘네 막 잘 못하는데 왜 자신감만 넘치면 또 안 되지.
음. 그러니까 자신감 있다는 게 뭐 환자를 주사도 막 이렇게 놓치면 그냥 아 이렇게 놓고 이런 거 말하는 거야?
그치, 너무 막 떨지 말고 그런 거, 그런 걸 잘 또 보는 게 중요하고.
아, 마인드 컨트롤 준비하겠어. 음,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커, 뭐 커뮤니케이션 잘하는 거.
아, 나 커뮤니케이션 사실 되게 걱정되거든. 아, 진짜로.
아니, 언니는 괜찮아요. 언니는 그 잘할 수 있어.
야. 아, 근데 커뮤니케이션 미리 그 연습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족보라도 있으면 좋겠어. 이런.
아, 코한테, coworker한테 하는 말 틀리고, 뭐, 의사한테 하는 말 틀리고, 또 다른 뭐 소셜 워커한테 하는 말도 틀리고, 패밀리한테 하는 말도 틀리니까.
어, 그렇구나. 음, 음. 야, 근데 간호사가 겁나 말을 많이 한다, 그러고 보면. 말을 엄, 진짜?
간호사 진짜 하루 종일 말해요.
영어 공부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잘할 수 있어. 잘할 거예요.
아,
정훈이도 한 육 개월간 잠 못 잡지 않았나?
졸업하고?
<laughs>
진짜?
아, 밴쿠버에 갔었잖아.
아, 아, 여기서 졸업, 아, 진짜?
어, 우리 송별 송별회도 해줬어.
야, 나 그런 얘기 처음, 나 처음 듣는다?
간다고.
그럼 여기서 학교를 졸업하고 밴쿠버로 가려고 했는데,
어, 케이크도
밴쿠버 갔어.
이게, 아, 갔어.
보이는데.
그리고 송별회도 다 해줬어.
케이크도 막 하고.
오빠랑 헤어지고 간 거야?
아, 오빠 그때는 오빠 아니야.
아니 그땐 나
왜 자꾸 얘기해?
아, 그래?
아, 자꾸 자꾸 옛날에 그, 그 뭐야 그러지
아유.
아, 미안. 아, 진짜.
말고.
아, 갑자기 땀나!
아, 진짜.
아니 그거는 홍보하면 안 되지.
아, 그런 거야?
그거 빼. 빨리.
어, 미안하다.
괜찮아. 그때 오빠 나도 아니었어.
아, 그래?
아, 막장으로 가나요?
왜냐면 부모님이 밴쿠버에
컷해 이거.
아, 부모가.
있으니까. <laughs> 결국에는 밴쿠버 가려고 했으니까.
어, 어, 잠깐, 너 앞머리 정리해봐.
아, 너무 더워 지금.
너 지금 너무 땀 흘린 것 같아.
컷을 따라해 컷.
언니가 그 얘기해서 그래. 그때는 밴쿠버 갔는데 잡이 없더라고.
그 선풍기 없지, 여기? 거기 갔는데 왜 다시 돌아온 거야?
그때는 뭐, 아무래도 근데 여기서 졸업한 사람을 많이 쓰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대학에 대한 차별은 없지만 그 로컬을 선호하는.
그러니까 왜냐면은 보통 마지막 practicum에서 많이 hire가 된다고 했잖아요.
어,
마지막 practicum 나 여기 있을 때도 너 여기 있다 해서 계속 그랬었어.
어, 야, 너 아침에 빨리 갔구나.
아니 근데 대부분 대부분 그렇게
전날.
아, 그래?
많이 해.
전날.
어, 너 텐트 좀 쳤는데.
전날 간 전날 간 스타일이요.
근데 나, 난 밴쿠버 갈 거다.
어, 어, no thank you 그랬어?
어.
어, 오.
근데 이제 막상 가니까 잡도 안 되고
야, 각했네.
이게 내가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야? 아니면 로컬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둘 다인 것 같아.
둘 다.
어. 경험도 없고. 나는 거기서 practicum 한 적도 없고 아무 병원도 모르고.
그치. 음, 그렇구나.
물론 자격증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자격증 우선 경험이 있고 자격증도 있고 경험이 있으면 아무 데나 가도 상관없지만
음, 그치, 그치. 그럼 너는 이- 지금 가면은 뭐 아주 웰컴이겠네.
지금 가면 그래도 뭐 사실 아무 데나 해도 되죠.
그치.
왜냐면 경력이 있으니까.
어, 내가 알기로는 이게 in demand라고 들었거든.
어?
In demand 아니냐?
아, 그쵸. In demand 맞죠.
그치? In demand.
<laughs> 아, 맞아.
In demand.
아, 나 생각, 나
서울이, 서울이,
당황했어 지금.
생각, on demand, on demand인가?
당황했다. 뭐, 뭘 조심했는데.
어, 온디맨드는 드, 드라마 보는 사이트 아니야?
In, in이야, 전치사 in 아닌가? 이랬다. <laughs> 어, 그니까, on demand였나? 그래서. 그지? 그, 근데도 안 치고, 안, 안, 안 뽑아줘?
근데 그, 그때 좀 몰라. 그때 비씨가 뭐 hiring freeze였나?
음, 그렇구나.
뭐.
오,
근데 근데 모르는 게 그때 갑자기 유오브에이에서 그러니까 학교에서 nursing 모든 애들한테 이메일 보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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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버타가 clinical shortage라고 nurse가.
아,
그래서 막 hire 많이 하니까 막 그냥 막 어 그래서 그냥 그냥 해봤는데 된 거죠.
아, 지원해라. 어, 어. 근데 지금도 그렇게 알버타 많이 뽑아? 지금도 그래?
지금도 그렇겠죠? 근데 정권이 지금 좀 자른다는 그런 그냥 자른다는 아,
아, 정권에 따라서 나도 못 보내거든. 정권이 조금 안 좋아지면은 이렇게 의료계 쪽에 의외로 돈을 막 줄이더라고.
네. 네, 의료계랑 교육계랑 많이 줄이고.
교육계랑. 어. 그래서 얼마, 난 들었거든. 이제 알엔이 아무래도 페이를 더 많이 받다 보니까 엘피엔을 자르는 대신에 해고당한 알엔들이 있더라고.
음. 네, 맞아. 그, 해- 우리도 있었어요.
아, 진짜?
어.
중환자실에도?
아니, 딴 데서 해고당해가지고, 오히려 우리한테 왔어.
아, 아, 중환자실은 in demand야?
아, 항상 demand인데, 그때 그 유닛에는, 왜 우리는 엘피엔이 없거든요.
아, 어, 하나도.
중환자실은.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래서
아, 알엔만 뽑는구나.
네,
그때 송별을 했는데 다시 돌아온 거야.
어, 송그림에 돌아갔어?
어.
아깝지. 케이크랑 이런 거.
음.
그때 케이크랑 다 했는데.
그럼 노래도 막 하고 막 몇 명 울고 그랬는데 뭐.
아, 왜 울기까지 했어?
어, 울었는데, 막,
누가 울었대?
어머, 다시, 얼마 만에 돌아온 거야, 갔다가.
다시 갑자기, 안녕. 육 개월.
육 개월 만에? <laughs> 그때 왜 울은겨?
뭘 다시 진짜 다 간다고 생각했으니까. 는 처음에 이제 경력 쌓고 다시 또 돌아가겠다 했는데, 이제 만났어요.
어, 음. 아, 여기 살다 보니까 좋아?
그때만.
이제는 말해도 되는 거니?
따다! 이제는 말해도
나 이런 거 간지간지한데 언제 등장해야 되나 되게. 아, 이제 등장해야 되는 거야?
이제 생각했어요.
아, 그렇구나. 너는 중환자실이 잘 맞은 거야? 아니면 다른 과도 생각이 있어?
원래는 학교 다닐 때는
어.
음.
소아과 아니면은 그거 뭐지? 산부인과 하고 싶었어.
산부인과.
것 같아서.
막, 막 너는 막 이렇게 physically하게 막 너를 막 sacrifice 하면서 막 그 뭐야 이렇게 막 응급 상황 막 그런 그런 거를 아, 너 몰랐어?
나는 정말 내가 중환자실 갈 줄 몰랐어. 너무 무서움이 많았는데,
나도 나 겁 진짜 많거든.
해- 근데 오히려 또 중환자실은 일 대일이니까 사실 플로어에 비해서는 안 바쁘면 안- 뭐 물론 바쁠 때도 있지만
어. 어, 중환자실은 너가 환자 하나만 보는 거야?
하나 아니면 둘. 응.
이야, 그렇구나.
근데 막 밥, 플로어는 막, 막 여섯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렇지. 아, 중환자실은 일 대일, 일 대이구나.
여긴 어, 그것도 다 다른데
그러면 근데 일 대일, 일 대이로 하면서 체력적으로 그러면 그렇게 힘들지 않겠다.
근데 뭐 응급상황 있으면은 뭐 브레이크 못 가는 날도 엄청 많은 거지.
어.
음.
아, 그, 그러면은 브레이크 나중에 주는 거야?
아니 돈으로 받을 때도 있고.
아예 그냥 쉬는 시간 하나도 없이 열두 시간 달린다고?
아니 그러진 않지. 근데 제 시간 못 가는 거지. 그리고 아니 세 번.
그럼 브레이크를 한 번 줘? 열두 시간 동안? 아, 세 번. 한 번 갈 때 몇 분씩?
세우구나. 많이 쉬네.
삼십 분?
한 번 갈 때 삼십 분씩.
그다음에 사십오 분? 삼십 분.
삼십 분, 사십오 분, 삼십.
근데 Unpaid지 않아? 뭐, 이거는?
아, 어, 어, 몇, 어.
Unpaid겠지, 그런 거는. 어.
그러니까 열두 시간 돈 다 받는 거 아니고 우리는 십일 점 육삼 받아.
아, 십일 점 육삼은 뭐야?
열두 시간 중에?
그러니까 한 사십오 분,
십일 점 육삼을 돈을 받는다.
열두 시간 있는 중에
근데 약간 쉬는 시간은 삼십 분, 사십오 분, 삼십
어.
좀 더 봤는데?
분이니까 한 시간 사십오 분이잖아.
막 이러면.
그지?
내가 쉬는 거보다는 좀 더 많이 받는 거네, 그러면은.
아, 나 브레이크를 다 안 받는 건 아니야.
어,
Paid
그러니까
그러니까.
break야.
어,
어, paid break.
아,
어, 어. 아까 일부를 몇 프로.
어, 일부.
그래, 좋다. 우리 보통 직장에서 아예 unpaid 아닌가?
아, 그런가?
우린 나는 그랬어.
그 회사마다 다르지.
아, 회사마다 다르구나.
응.
근데 진짜 못 갈 때도 많아.
아, 그래.
그런데 그거를 굳이 또 missed break 해가지고 매니저한테 approve 받아서 돈을 받기가 또, 물론 그게 맞는 건데,
어. 여기에는 다 그렇게, 뭐 오 분 이런 것도 다 적어서 받는다고 하던데.
그치. 근데 또 막, 그냥 또 막 너무 그러면 사람이 좀 너무 그래 보니까.
어. 너만 안 그런 거야? 아니면 다른 애들도 그런 거래?
하나도 안 그러면 안 그래.
안 그래?
근데 또 내가 진짜 너무 힘들고 막 그러면 나도 다 쓰지.
아, 음, 음, 음,
근데 막 매번 쓰지 않는다는 거지. 그러면은 매니저도 그러거든. 아니, 너 그냥 네가 네가 일을 빨리빨리 못해서 못 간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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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능률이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냥 안 쓸 때도 있고.
그리고 너가 카메라를 보고 얘기해. 언니 보지 말고.
아 진짜?
어, 내가 뭐 계속 해. 지금 여기가 약간 경련이 왔거든? <laughs> 너무 이쪽에 여기가 약간 디스크 비슷하게 와가지고.
쏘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practicum, practicum 할 때도 아예 돈 안 받는다고.
어, 안 받지.
하나도. 마지막 학기까지도.
응. 돈을 내죠 언니가. 언니 tuition으로.
그치. 아, 그렇구나.
삼 학년 끝나면 근데 undergraduate nurse라고 일을 할 수 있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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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는 막 이십 몇 불씩 받아요.
아, 그래도 꽤.
예.
어, 그럼 그거하고도 너도 이렇게 방학 때 알바를 많이 했었어?
그래서 저도 삼 학 그래서 저는 그때 산부인과에서 일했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근데 그걸 잘 또 연결해 놓으면 나 졸업했을 때 내가 이메일 보냈을 때 어, 너 와서 일하려면 일하라고 했었어.
어, 어, 어.
응, 응,
아, 좋다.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네가 아무래도 중환자실이잖아.
응,
그러면은 진짜 중환, 중한 환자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좋은 결과를 얻고 태어나면 좋겠지만 간혹 어쩔 수 없이 뭐 사망하신다거나, 아, 상태가 정말 많이 안 좋아져서 코마 상태 된다거나, 그런 환자도 볼 것 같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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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를 어떻게, 그, 그건 스트레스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치.
어, 그래? 맞지?
그러니까 뭐 막 처음에는 힘들지.
어, 어떻게 그걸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 아, 처음에만 힘들어?
그거를 그 phase가 딱 있는 것 같아. 뭐 한 몇 년 정도는
아, 너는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좀 익숙해졌어?
진짜 익숙해졌다는 건 거의 한 이 년?
아, 이 년 정도 되니까?
이, 예.
그 전에는 막 울고 이랬어요, 얘? 집에 와서?
그러니까 이 년 전까지.
이 년 전까지? 많이 울었어?
그러니까 칠 년 이내에서 한 오 년 정도는, 음, 누구 이렇게
<laughs> 그런가?
어,
패스 어웨이 하시면 이제 일 끝나도 이제 우울하고 뭐.
아, 어, 어, 그렇구나.
어, 그런 게 있지. 그 이런 얘기는 진짜 나보다 옆에 사람이 더 잘하는 것 같아.
어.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 게,
왜냐면은 나 내가 와서 오빠가 날 데리러 왔었거든.
어,
그러면 오빠가 나중에 얘기했는데 내가 차 탈 때부터 알, 알겠대.
어, 오늘 무슨 일 있었구나.
어, 그러니까 뭐 내가 막 좋게 나오면 그냥 그냥 좋았던 거.
어,
근데 또 막, 진짜 이렇게 막.
근데 대부분 그 너의 감정에 영향을 주는 게 환자의 관계, 환자의 무슨 일이 생긴 게 너 일로 다던가 아니면은 뭐 닥터한테 혼났거나 코코랑 싸웠어 막 이런 거야.
그치, 아무래도 환자. 환자지.
아, 환자야?
응. 코아코랑 싸울 일은 거의 뭐 별로 없어.
아, 진정한 간호사다. 나 왜 간호사들 존경받는 줄 알겠어.
아니, 왜냐면, 왜냐면 환자가 거의 좌우하는 거지.
음, 음, 그렇구나.
만약에 그날 내 환자가 돌아가셨으면, 사실 뭐 지금은 좀 내가 근데 이렇게 무뎌지긴 했지만,
어, 어. 음. 음, 솔직히 내가 daycare 일할 때 되게 힘들어할 때 나보다 더 힘들어, 그치?
남편한테 얘기했지.
내 애로사항을 많이 얘기하고 가족이 사실 더 힘들건 지켜보는 가족들이.
그러니까 원래 그렇다니까. 음.
그죠.
근데 가족으로서 내가 와이프니까 너무 좋은 것과 또 힘든 점이 있었을 것 같아.
좋았던 거 하나는 이제 <clears throat> 아무래도 돈을 잘 버니까.
음. 내 소리.
기승전결.
현실적.
왜? 야, 자기, 아, 자, 야, 자기.
야, 나왔다.
야, 나
야, 자기.
야, 너도 그랬잖아.
자기야, 왜 이렇게 박수까지 치는 거 좋아해? 야, 물개 박수 쳤어, 방금.
기립박수.
좋았,
언니를 되게 열심히 공부시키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나한테는 그렇게 말했어.
그래.
그러니까 나- 아 자기가 가진 재능이 많은데 이렇게 죽으면 아깝지 않냐. 능력을 펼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돈을 많이 벌면 방금 물개 박수 쳤어.
속으로도.
아 어이가 없네 진짜. 그런 거였어? 어
아,
음,
아니 그러니까 그 베네핏도 되게 좋다며 사실.
아, 뭐.
사실 그런 게 중요해.
아, 물론 중요하지.
왜냐면 우리 둘만 사는 게 아니라 자녀가 있고 한 그래 가정을 이끌어내니까 아니 어떻게 할겨.
그죠.
원래 다 힘들 때는 은행 paycheck 보면서 또 다들 힘을 얻잖아.
맞아. 그래, 그거 같- 나도 진짜 그랬다니까.
<laughs> 그런 거지 뭐.
아, 오늘만 일하고 간다 해야지 오늘 payday야.
아, 그니까.
음,
딱 받으면 그래도 내가 일해야지.
다 모든 일이 그래, 진짜.
그래.
그래도 해야지.
어.
그죠.
그래, 맞아. 그래도 해야지.
음.
또 애로사항은? 간호사 아내를 둔 애로사항.
음, 그거는 간호사 그 일하는 그 곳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중
응. 응.
어, 나왔다.
어, 중환자실.
중환자실은 중환자실은 이제 체력적으로 좀 힘든 거랑 정신적으로 좀 힘든 거랑 그게 가끔 이제 그 그게 이제 집으로까지 전달이 되는 거랑 예,
어, 어. 아, 뭐 이렇게 폭력적으로, <laughs> 파괴적인 방법으로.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아니야.
어, 음, 열두 시간.
그리고 이게 shift가 긴 거 주말에도 일하는 거랑
아, 주말이 없어?
아니, 우리는 shift work가 주말이 어딨어.
그럼 너 어떻게, 너 주, 일요일마다 교회 오잖아.
아, 내가 항상 휴가를 주중만 썼, 주말만 썼고, 사람들이랑 맨날 바꾸고.
아, 그런 거였어. 아, 그렇게, 지금도 그렇게 회사 거야?
응. 네,
그럼 원래 shift가 뭐 사 일 일하고, 그럼 사 일 쉬고 이거야?
네,
사 일, 열두 시간 내리 일하고, 사 일 쉬고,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shift work라는 게 가족한테 힘들겠지. 뭐 홀리데이라고 다 쉬는 것도 아니지.
좀 음,
뭐,
음,
남편은 토요일 일요일 쉬는데
음.
음, 안 맞아.
와이프가 토요일 일요일 일하면 같이 보낸 시간은 없어지는 거죠. 애를 봐야 되니까.
애를 봐야 되니까.
음.
음,
우리가 태어나서 니큐에 들어갔었거든.
아, 맞다.
삼 일 동안. 근데 그때 삼 일 동안 니큐에서 간호사들이 진짜 밤낮으로 고생하는 걸 많이 봤어.
근데 그때 나오면서 했던 생각이 내가 반드시 퇴원하고서 좀 있다가 도너츠라도 사들고
돈 먹어, 안 돼. 돈 먹어.
음,
짜, 너무
다시 니큐 꼭 와서 인사해야겠다 생각했거든.
음, 음.
카드라도 써서.
음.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근데 애기 키우다 보니까 또 다 까먹고.
아,
그래서 지금도 생각하면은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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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 사람들은 진짜 그런 걸 좀 잘하는 것 같긴 해요. 그냥 막, 막 갔다, 언제가 보면 또 막 카드 와 있는데 보면, 어, 그때 그 환자네? 뭐 막 그, 뭐 그냥 팀호튼 그냥 팀비츠 같은 거 하나씩 갖다 주고, 뭐 커피 갖다 주고.
어, 어, 되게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되게 아, 나 간호사로서 뿌듯함 많이 느끼겠다.
그쵸, 그럴 때는 그쵸. 그리고 만약에 환자가 뭐 돌아가셨을 때, 그래도 가족이 막, 가- 내가 이렇게 안아줄 때 가족도 막 안아주면서.
어, 음, 음, 음. 헉, 너가 간호, 가, 가족들을 이렇게 안아주고 그랬어?
어, 그, 왜냐면 그, 그 시간에 계속 같이 했으니까.
어, 어.
어.
야, 너 되게, 아, 이래서 가장 존경받는 지금 간호사, 간호사 하는구나.
<laughs> 그럴 수밖에 없어, 언니, 근데. 아니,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럴 수밖에 없어. 다 그래, 다.
<laughs> 아, 멋있다.
그냥 마지막 가는 길을 그렇게 만약에 갔다면, 그럴 수밖에 없어.
아, 근데 나는 또 환, 담비가 수술하러 갔을 때 나는 또 그 보호자로
그럼 언제?
그치, 보호자지, 언니.
있었잖아. 근데 내 담당 의사 혹은 간호사가 안아주거나 아무튼 말이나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 있었어.
아,
근데, 근데 안아주기까지는 하지 않았었는데 그런 말 한마디가 야, 진짜 엄청 힘이 되더라.
어. 그러니까 언니는 언니가 그거 보호자로서 이미 익스피리언스를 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언니가.
음. 어. 아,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왜냐면 언니 그 느낌 알잖아.
야, 나, 나 눈물 날 것 같아.
그, 그 마, 마음 알 거 아니야.
어. 어. 그래서 간호사가 <laughs> 아니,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
클리넥스?
나 그래서 수술을 하고 난 그 닥터랑 간호사 손을 난 내가 잡았어.
그치, 어.
<laughs> 잡고 그 You save a life 그랬거든 내가.
그럼. 그니까.
You save my life and you save my daughter's life as well.
그래서 그, 그래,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난 사실은 간호사에 대해서 되게 매력을 느꼈거든.
음,
어. 진짜 나도 하고 싶다. 너의 퍼스널 라이프 있잖아. 개인적인 삶과 직장에서의 그 삶.
음.
그거를 어떻게 이거를 잘 너가 볼 때는 균형을 잘 맞춰지고 있는 것 같아?
그냥? 근데 아기가 생기고 났을 때는 그냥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밸런스가. 어. 어. 아, 집에 와서는 집에서도 일, <laughs> 직장에서는 직장 일.
그냥 와서 빨리 아기 재우고.
그렇지, 그 말이 맞다.
근데 이제 뭐 다른 직장처럼 일을 집에 와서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어, 음, 음, 그치. 나 그게 제일 부러워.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회계사나 뭐 아니 그냥 다른 회사 다니는 분들은 집에 와서도 일을 해야 되시는 분들 있잖아.
육아휴직, 어, 어, 맞아.
뭐 프로젝트 하시거나 뭐 그러니까 어, 뭐 그런 거 있는데 나는 지- 나는 그냥 그 정해진 시간만 일하고 집에 가서는 일하는 게 아니잖아.
유학에서도 장난 아니었어. 진짜 그랬거든. 거기서만 일하고. 어, 그치.
내가 집에 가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 좀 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좋다. 근데 다른 직종도 다 그렇지 않나, 대부분?
음.
우리 신랑도 집에 와서는 아무 일도 안 하더라고.
저는 항상 머릿속에 일이 있어요.
아니야, 여기는 여기는 항상 집에서 일하던데.
아,
내일 또 해야 할 일.
동생은 회계사인데 이제 음.
어. 항상 집에 가서 일하고.
집에서도 일하고.
어. 나 마지막 질문 하나만 할게.
네. <laughs> 되게 갑자기 무서운데.
너의 퓨처, 퓨처.
퓨처? 퓨처 그냥 계속 잘 살아남는 거. 저는 그냥 <laughs> 이 자리에서 중환자실에서 잘 살아.
어, 환자들을 잘 보필하면서. 나 지금 잘 가고 있는 거 맞을까? 나 간호사 잘 할까? 나 듣다 보니까 체력도 저질 체력이고 영어도 부족하고
언니 잘할 거야.
오, 할 수 있습니다. 예.
갑자기 막 겁이 막 시작하기도 전에.
조이티비 화이팅!
아니, 언니가 그런,
어,
남편이 마사지 많이 해주겠지.
어, <laughs> 언니가 그걸 아니까, 언니가 경험했으니까 잘할 것 같은데요.
어, 음,
그 마음을 아니까.
아, 위로가 된다.
그,
힘이 된다. 지금 태동 어때? 괜찮아?
네네, 괜찮아요.
어, 진짜? 많이 <laughs> 고생했어.
<laughs> 아니에요. 나 순산하길.
어, 순산하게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어, 엄마.
아빠랑 자, hello, hello.
세상의 모든 간호사님들 힘내세요.
자, hello.
화이팅!
자, 화이팅해.
화이팅!
<laughs>